어, 요즘 feed는 하- 반말로 하는 게 유행이라고 해서 오늘은 좀 어색하지만 반말로 feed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. 안녕, 나는 돔잭맘이야. 한국에서 한 십오 년 이상 영어 강의를 했고, 어, 영어 공부는 뭐 삼십 년이 넘도록 했지만 한국식 문법 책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용어인데 미국에 와서 이 현지 아이들이 배우는 문법 교재에서는 굉장히 자주 보는 용어가 있었어. 그 용어는 바로 predicate이라는 용어였는데 predicate이라는 용어가 나에게 되게 시사하는 바가 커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. predicate이라는 단어의 뜻을 일단 어, 이야기를 해보면 문장 안에서 이 주어가 무엇을 했는지 이 주어에 대해서 서술해주는 부분을 우리가 predicate이라고 해. 그래서 동사를 포함하여 주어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서술을 하는 내용이고 한국말에서 굳이 이 매칭이 되는 용어를 찾아보자면 술부, 서술부 뭐 이런 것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한국에서 사실 문법 교재라고 나와 있는 어, 뭐 베스트셀러라든가 여러 책들을 많이 봤지만 사실 이 predicate이라는 용어를 만나지는 못하고 predicate을 중요하게 다루는 문법책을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여기 와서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아이들의 문법 수업을 보니까 접근법과 접근하는 순서가 좀 다르더라고. 한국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영어를 모국어식 습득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문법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런 feed를 한번 준비해봤어. 영어는 사실 어순이 굉장히 중요한 언어거든. 왜냐면 어순에 따라서 이 품사가 결정이 되기도 하는 그런 언어기 때문에 어순이 중요하게 여겨져서 우리가 실제로 문법 공부를 할 때 일형식, 이형식, 삼형식, 사형식, 오형식 이런 것들 배우고 그 다음에 어, 단어의 품사 같은 거 배우고 그래서 이 품사가 어디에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 많이 공부를 하잖아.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들한테 어렵거든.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개념이기도 하고 이 언어를 언어 자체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언어를 분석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. 사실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우리도 한국어 국문법을 공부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. 미국에 와서 원어민 아이들이 어, 문법을 공부하는 걸 보니까 문법을 접근하는 방식이 어, 좀 다르더라고. 어, 아이들이 문법을 접근할 때 문장의 구조가 몇 개의 형식이 있다, 여기에 어떤 품사가 쓰일 수 있다 이런 것부터 가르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먼저 접근을 하냐면 어, 문장에서 subject, 즉 주어부와 그 다음에 그 주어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describe 하고 있는 서술부를 나누는 그것을 쪼개는 연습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시키고 특히 이것을 할 때 여러 가지 문장 타입, 문장이 뭐 서술형 타입이 있을 수 있고 의문문 타입이 있을 수 있고 명령문 타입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심지어 도치형 타입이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타입의 문장을 주면서 이 문장에서 도대체 주어부가 뭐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서술부가 어디냐 이거를 찾는 연습만 굉장히 오랫동안 충분히 시키는 걸 봤어. 이걸 보면서 굉장히 나에게도 큰 충격이 있었거든. 원어민 아이들이 문법을 배울 때는 단어 하나하나의 품사, 뭐 이 형식 이런 거를 이렇게 세세한 걸 들어가기 전에 이 전체 문장의 큰 틀, 무엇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, 주어부와 서술부를 완벽하게 아이들이 구분할 수 있는지를 먼저 아이들에게 훈련을 시키더라고.
이걸 보면서 문장의 큰 틀을 먼저 이해를 시키고 그런 이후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말하는 이 서술부가 predicate이 어떻게 어떤 여러 가지 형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그런 식의 문법 수업이 이루어지더라고. 이걸 보면서 아, 이걸 우리가 새롭게 명명하자면 top-down 방식의 grammar, 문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 현재 한국에서도 영어 교육에 굉장히 좋은 변화가 일고 있어. 모국어식 영어 습득의 교수법들이 계속해서 소개가 되고 바로 이 시점에 모국어식 문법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그런 방식은 또 어떻게 교육이 이루어지는지 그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이렇게 top-down 방식의 문법 수업을 할 수 있는 어, 좀 새로운 더 나은 문법 수업을 위한 자료라든가 혹은 교수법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많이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갈 수 있도록 할게.